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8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바리새인들의 특징은 자기 의가 굉장히 강한 사람들입니다. 자기 의가 강한 사람들일수록 불의를 보지 못하고 넘어갑니다. 자기 의가 강하기 때문에 자기가 볼 때 이게 틀렸다라고 생각되어지면 절대로 그냥 못 넘어갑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지 액션을 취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자기의 의라는 것이 얼마나 자기가 생각하는 수준 안에서 의라는 것을 거의 모릅니다. 우물안 개구리인 거죠. 그리고 딱 나 중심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만 모든 걸 보는 것입니다. 사람 중심으로만 보기 때문에 결국은 겉에 드러난 것 가지고 판단하는 거죠. 지금 이 앞에 벌어지는 이 일이 전후 좌우가 안 보여요. 그냥 이 앞에서 이렇게 했잖아. 그거 하나 외에는 사실 안 보이는 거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그렇게 하는 일들이 되게 쉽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나올 때 월드컵 전반전을 봤어요. 근데 너무 처참하게 깨지더라고요. 제가 어젯밤에 사실 우리 김전사한테도 잠깐 그런 얘기를 했는데 너무 처참하게 안 졌으면 좋겠다. 제가 그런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흐름들을 제가 아무리 제가 비전문가라도 브라질은 이미 선수들을 뭐 쉬게 만들었거든요. 앞에 다 쉬게 만들고 우리 선수들은 너무 혈투를 벌이고 그렇게 16강에 올라왔는데 한 일주일 푹 쉬고 올라왔으면 또 괜찮은데 이게 뭐 한 이틀 쉬고서 나와서 그걸 해야 되니까 당연히 수준도 브라질에 밀리게 되어 있고 체력적으로는 이미 완전히 밀리는 상태에서 될 수 없을 거다라는 생각을 이미 마음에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전반전에 너무 많이 이제 깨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마음에 드는 생각이 뭐냐면 새벽 예배 일찍들 나올 수 있겠다. 그 브라질전 이거 봤으면 일찍들 나올 수 있겠다. 저희 어머니는 벌써 5시에 옷 입고서 나오시더라고요. 다 입고서 벌써 가자고 이제 나오시는 거예요. 뭐 벌써 나왔냐고. 저도 이제 옷을 입고 다 준비하고 그러고 나오다 보니까 평소보다 뭐 한 일찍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혹시 송 집사님 태워야 되는데 저희가 차가 지나가는 시간이 평소보다 거의 뭐 한 10분 가까이를 일찍 나오노니 거기 기다리고 서가지고 이제 한참을 혹시 나오시나 하고 있다가 그러다 지금 온 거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황들을 잘 모릅니다. 지금 그냥 단순히 앞에 벌어져 있는 거. 이 결과가 왜 이러냐? 그러면 이제 한국 축구 엄청나게 욕먹겠죠. 근데 그게 욕먹을 상황이 아니고 그게 한국이고 그게 브라질입니다. 똑같은 상황 속에서 그냥 첫 경기였으면 이렇게 깨지진 않았을 거예요. 예선전이었다면. 그런데 벌써 세 경기를 치렀고 그리고 그 사이에서 경기력이 벌어졌기 때문에 체력적인 비축과 여러 가지 안배가 브라질 선수들은 우리하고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는 많이 깨질 수밖에 없겠다. 차라리 한 수요일, 목요일 하루라도 좀 더 쉬고 경기가 있었으면 좀 더 결과가 달라졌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드는 겁니다. 우리가 안식이 깨진다는 거, 그러면서 잠깐 말씀을 생각해 봤어요. 숨을 죽이고 봤거든요. 아, 이게 이거 보다가 숨 죽이는구나. 숨을 죽인다는 표현이 마음속에 툭 떠오르는 거예요. 여기서 숨을 죽인다는 게 뭐죠? 편안한 숨을 못 쉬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직접적인 간접적인 이런 일들을 겪으면 잠깐 TV에 나오는 그 관중석에 앉아있는 우리 한국의 원정 가서 응원한 사람들 얼굴을 보는데요. 나라 잃은 얼굴 표정이에요. 제가 그 자리에 가 있었으면 제가 잠깐 그 사람 얼굴을 보는데 야, 저런 얼굴 표정을 하는구나. 근데 저도 속이 상하는데 저 정도는 아닌데, 근데 만약에 나도 비행기 티켓 끊어서 그 자리까지 응원하려고 갔는데 거기에서 처참한 그 광경을 보면 내 얼굴 표정도 저러면 저렇지 덜하진 않았겠구나. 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우리가 안식이라는 것이 깨지는 것이 참 쉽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희노애락이 우리가 원하지 않는 곳에서 일이 벌어져 나가는 거예요. 지금 이 바리새인들의 삶이 사실은 굉장히 전투적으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나라 잃었죠. 그 상황 속에서 자기들 나름대로 뭔가를 지켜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성전을 지켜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고 그 속에서 자기들이 복음은 모르니까 율법적으로 뭔가 그래도 이건 해야 되고 이거는 지켜야 되고 이건 하지 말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요 굉장히 열심히 지켜낸 사람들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그것이 처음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게 벌써 많은 세대가 거치고 나니까 변질이 돼서 예수님 당시에는 이상한 무리들이 돼버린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는 완전히 무자비한 사람들로 그렇게 바뀌어버렸어요. 자기들도 윗대에서 그렇게 봤거든요. 너희가 이렇게 하면 안 돼. 많은 질책을 받았겠죠. 칭찬보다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너무나 많은 부분에서 그렇게 이제 엘리트 교육을 받았을 겁니다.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저건 저렇게 해야 돼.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그게 의식이 되었고 기준이 되었고, 안식일을 지금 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사실은 자기들이 의라고 생각했던 것들, 자기들이 볼 때는 전혀 잘못한 게 없거든요. 왜냐하면 사람들한테 지금 구제하는 일 아닙니까? 자기들 나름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 아닙니까? 자기들 나름대로는 금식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지금 대단한 일 아닙니까? 여러분 매주 금식해 보려고 하세요. 여러분 매주 시장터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구제일을 정해서 구제해 보세요. 내 돈을 털어서. 그리고 시간을 내서 늘 기도하고. 근데 그게 부정을 당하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마음에 분노가 올라오겠습니까? 그러던 중에 지금 안식일에 제자들이 시장하여서 밀밭 지나가다가 그냥 밀을 하나 따서 그렇게 이제 껍질을 벗겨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든 간에 벗겼겠죠. 그리고는 그걸 먹고 이걸 보는데 이 사람들이 볼 때에는 안식일을 범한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마음에 분노가 있고 마음에 여러 가지 평안이 없는데 그 상황 속에서 눈에 거슬리고 있는데 그 거슬리는 행동 하나가 보여지니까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걸 통해 가지고 사실은 제자들에게 말하는 것이고 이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뭘 원하신다고요? 우리에게 자비를 원한다는 겁니다. 제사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것 아닙니까? 지금 예배를 드린다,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이 사람들한테는 절대 기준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제사보다 뭘 원한다고요? 자비를 원한다고요.
우리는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 저도 제 마음속에 우리 성도들이 기왕이면 예배 시간에 일찍 왔으면 좋겠다. 주일 오전에 성도들 오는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아, 일찍 왔으면 좋겠다. 근데 그 일찍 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이게요, 제 마음속에 막 어떤 시간적인 개념 속에서 빨리 와라, 왜 늦게 오냐 이런 게 아닙니다. 저 사람이 좀 더 일찍 올 수 있는 심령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거든요. 좀 더 예배 자리에 일찍 와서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면서 마음도 열고 한 주간 굳어 있었던 마음들도 녹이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내 영혼, 마음, 육신 이 생각이 이게요, 뭔가 만들어질 수 있는, 좀 더 뭔가가 이렇게 준비 운동처럼 그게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어떨까? 그러면 좀 더 은혜 받을 텐데, 좀 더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을 텐데, 말씀을 듣는데 성령의 감동을 받는 일에 좀 더 쉬울 건데, 이런 생각들이 있어서 이들이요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오면 좋지 않을까. 또 일찍 와서는 또 막 이렇게 딴 거 하느라고 바쁘신 분들 보여요. 그러면 그거 볼 때 아, 안타깝다. 정말 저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 예배 오는 분들인데 좀 더 교회 와서 편안하게 하나님 말씀도 잠깐 찾아보고 그 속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정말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그런 시간을 잠깐이라도 좀 더 가질 수 있으면 좋은데, 사실 이 마음이거든. 그런데 교회가 이제 이게 복음을 놓쳐버리고 뭔가 예배라고 하는 틀 안에 이렇게 우리가 빡빡하게 갇혀버리기 시작하면 이게요, 조금씩 조금씩 이게 변질되기 시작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요, 이제는 싸움이 돼버립니다. 본부에서는 그 237하고 맞춰야 되다 보니까 유 목사님이 시계를 아날로그 시계 말고 정확하게 딱 전 세계가 통할 수 있도록 1분 1초라도 딱 맞춰가지고 그렇게 시작해야 된다라고 유 목사님 얘기하십니다. 사실 예전만 해도 벌써 뭐 한 10년 전만 해도 유 목사님 집회 시간이 예를 들어 11시면 11시 땡 시작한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보통 보면 뭐 10분, 20분 늦는 일이 다반사였어요. 그런데 유 목사님도 이제는 글로벌에 맞춰서 237에 맞춰서 갱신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요, 잘못하면 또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 일하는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이제 막 서로 또 막 잘못하면 자비가 없이 그렇게 일이 진행되는 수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무엇 때문에 예배하는가? 무엇 때문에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가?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살리려고요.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뭡니까? 치유하려고요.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뭐지요? 한 생명이라도 더 얻고 그가 힘을 얻기를 원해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를 드림 속에서 우리가요 쉼을 얻고 치유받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하나님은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집니까? 인간관계입니다. 결국은 그 모든 절차가 누구를 거쳐야 되죠? 앞에 있는 사람을 거쳐서 가요. 어쩔 수 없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가면 여기에 누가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진을 치고 있어요. 여기 가면 누가 있지요? 여기 가면 대제사장의 무리들이 거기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벌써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거기서 뭐 하고 있습니까? 이방인의 뜰 이런 데서 벌써 자기들은 장사하느라고 그리고 성전세를 걷느라고 거기에서 벌써 이미 들어가는 문에서부터 사람들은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시스템으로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거기서 은혜 좀 받으려고 하면 절차가 너무 복잡한 거예요. 그리고 뭔가가 틀어져 버리면 당신 빠꾸 이런 식으로 이제 몇 번 거절당하고 이런 분위기로 가버리면 거기에서 이제 모든 문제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예루살렘 성전에는 이미 하나님의 이 자비가 없어요. 여기에는 뭐만 있냐? 그냥 제사만 있는 것입니다. 복음적인 하나님의 이 긍휼의 사랑이 바닥에 깔려있지 않아요. 희생 제물을 갖다가 희생 제사를 드리면서도 희생의 개념은 아예 없어요. 뭐만 있느냐? 제사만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의 수고가 들어있는데 사랑은 없어요. 뭐만 있느냐? 수고만 있습니다. 사랑은 없고 수고만 있으면 어떻게 되죠? 그럼 너는 왜 수고 안 하냐? 이제 수고하는 자들끼리 서로 얘기합니다. 나는 이만큼 하는데 왜 너는 그만큼 안 하냐? 이런 것밖에는 안 남는 거예요. 이러면 교회는 결국은 4분 5열 될 수밖에 없는 그릇으로 결국은 그 그릇은 깨지는 것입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딱 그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들을 볼 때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해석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죠? 왜 안식일을 깨냐는 거예요. 자기들은 지금 기분 나빠 죽겠는데 예수와 그 함께하는 제자들이 왜 안식일을 깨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주 중요한, 하나님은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또 마태의 집에 들어갔을 때도 이 말씀을 똑같이 하셨죠. 왜 죄인의 집에 들어가서 저 세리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먹느냐? 그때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가 성경에 하나님은 자비를 원하시고 인자를 원하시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너희가 배우길 원하노라. 그걸 너희가 보지 못하였느냐? 그때도 하셨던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여전히 그런 비슷한 상황만 만나면 똑같은 거예요. 무자비한 것입니다. 무자비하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무자비하게 지금 이스라엘을 쓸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무자비하게 지금 이 바리새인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데리고 하나님이 처벌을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그렇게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걸 너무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새벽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늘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 진짜 집중하셔야 돼요. 나의 의를 내려놓고 나의 기준을 내려놓고요. 어디에 집중해야 됩니까? 성삼위 하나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유를 드셨죠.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100데나리온 그 빚진 자의 얘기를 비유로 드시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집중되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께 우리가 1만 달란트 탕감받은 거 잊어버려요. 그리고는 내 앞에 100데나리온 이거 나한테 빚진 자를 보고 분노합니다. 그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각인뿌리 체질이에요. 바리새인들이 딱 그런 형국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참으시고 용서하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그걸 모르는 겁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1만 달란트 탕감받았는데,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나를 집중시키는, 그게 성삼위 하나님께 나를 집중시키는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그런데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나요? 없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자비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 아닙니까? 그것이 나를 사랑하시는 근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우리의 죄를 씻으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공의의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 아닙니까? 그 앞에 우리는 매일 머물러야 돼요. 순간순간 머물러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집중하여서 그 하나님께 내가 용서받고 내가 그 큰 1만 달란트의 그 빚을 탕감받은 그 억만 죄악을 내가 용서받은, 우리 가문 대대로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역적 아닙니까? 앞으로도 우리 후손들 가운데 또 그런 역적들이 나올 수 있는 여지는요, 얼마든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지금도 성령으로 여전히 이런 우리를 또 위하여 사랑의 수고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조금만 집중되어져 있으면 어찌 우리가 사람을 향하여서 백데나리온의 그 아무것도 아닌 그것을 향하여 우리의 안식을 깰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안식이 깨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는 오히려 그를 향하여 평안하라. 그를 향하여 평안하라. 괜찮다. 평안하라.
그를 싸매주고 위로해주고 힘을 주고 또 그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렇게 가는 거죠. 우리는 정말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안식일에 자비를 원한다. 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너희가 사랑하길 원한다. 사랑이 없는 수고, 소망이 없는 인내, 믿음이 없는 역사, 그게 전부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것이 사단이 교회를 깨는 방법입니다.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기준으로 보죠. 왜 교회가 부흥이 안 되냐? 그게 기준이 아니거든요. 왜 우리는 너는 인내하지 못하냐? 그게 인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망 없이 인내하는 그런 것들을 기준으로 메시지도 너무 많이 합니다. 참아라, 인내해라. 그런 메시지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왜 안 하냐? 왜 못하냐? 그게 세상의 메시지거든요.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 무엇을 인내하는 것입니까? 그런데 우리가요, 정말로 성삼위 하나님께 집중되어져 있으면 우리가 소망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실 것에 대한 분명한 언약 안에 믿음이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 속에서 수고할 수 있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며 그 역사를 따라갈 수 있고 우리는 그 역사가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의 언약이 있기 때문에 소망 가운데 평안을 누리며 인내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여러분 더 여유로워지십시오. 더 자비로워지십시오. 더 하나님 앞에서 소망을 갖고 기뻐하시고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수고가 더욱 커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 아무도 수고하는 이가 없고 다른 사람 그 누구도 나의 수고함을 알아주는 자가 없어도 또 그 누구도 소망 없이 그냥 무너져 있고 소망 더 이상 인내하지 못해서 한계가 와서 무너져 있는 그들 앞에서 더욱더 소망 가운데 더 여유 있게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약속하신 말씀들은 성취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더욱더 우리는 기다리고 기도하고 거기에 집중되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성령의 감동과 충만함이 우리의 그릇을 새롭게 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이 귀한 은혜 속에 있게 하시고 이 복음의 말씀 안에서 과거, 현재, 미래를 보며 우리의 넓이, 깊이, 높이를 더해가며 위, 아래, 좌우를 볼 수 있는 그런 은혜 속에 믿음, 소망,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인내하며 수고할 수 있는 자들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축복하시며 제자들과 함께 하신 주님이 지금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시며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지역을 능히 복음화할 수 있는 교회로, 하나님이 전도운동할 수 있는 교회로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부르셨고 지금까지 훈련시키셨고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성도들, 특히 우리 사랑하는 귀한 중직자들, 하나님 그 마음을 모아서 원네스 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도 모르게 흩어져 있고 무너져 있고 우리의 마음을 모을 수 있는 힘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에게 힘을 부어 주옵소서. 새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안에서 모든 것들을 이제는 소통하게 하시고 모든 막힌 담들이 허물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원네스 할 수밖에 없는 성령의 인도와 감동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온 교회가 함께 기뻐하며 이제 하나님 연말을 맞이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이룰 수 있는 일에, 하나님의 일에 저희들이 헌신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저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